게임의 제목은 하드헤드, 직역하면 돌머리죠. 하지만 한국 오락실에서는 짱구박사라고 불렸고요. 지금도 짱구박사라면 이 게임 아시지만 하드헤드라고 하면 이 게임을 잘 기억을 못하시죠. 게임은 팔십팔 년도에 나왔는데 저는 이 게임을 구십일 년도 정도에 오락실에서 봤던 기억이 있네요. 구십일 년도에는 드래곤볼이 한참 인기가 막 오르던 시기라 저 동그란 빙빙 도는 공을 보고 드래곤볼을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었죠. 두 판에 와서야 첫 판 보스를 만나게 됐네요. 뒤 배경에는 호주 국기거든요. 왜 저게 그려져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망치를 이용해서 벽돌을 깨고 머리도 이용해서 벽돌을 깹니다. 저 벽돌 깨는 것 때문에 슈퍼마리오가 생각이 나죠. 아, 웃음소리 <laughs> 지금도 적응이 안 되네요.